네, 그 종목 추천 한 번 더 저희가 말씀드리는 시간인데요.
음. 음.
그동안 잘 지내셨죠?
<laughs>
아, 일 분 정도 지났던 것 같은데.
너무 빠른데?
야, 이거 지금, 아, 이게 지금 정말 보물이에요.
음.
이거 제가 지금 딱 이 치면 나오잖아요.
어, 보물이야, 정말. 어유.
바로 이렇게.
음.
지금, 지금 오늘 지금 알려주시려고 하는, 먼저 소장님 종목 한번 볼 건데,
음. 아, 나는 이제 골프존 뉴, 뉴딘이라고, 뉴딘 홀딩스라고 그동안에 진짜 엄청나게 하락했다가 이제 조금, 어, 올라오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어유, 여기 지금 보니까 지주사에, 오, 레저, 레저의 지주사들이 다 있네.
네.
근데 지금 보니까 재밌다. 여기 지금 골프존 뉴딘하고 네오위즈 홀딩스, 이녹스, 이게 지금 솔직한 얘기로 내 관심 종목이 다 들어가 있어 지금.
예, 그러네요. 네오위즈. 예. 네오위즈 홀딩스는 엄청 올랐는데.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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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다 내 그걸로 돼 있어.
네.
오, 이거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게 뭐 난 테마 그렇게 좋아하진 않지만 테마나 마찬가지일 수 있겠네. 이렇게 어, 앞서거니 뒤서거니.
음, 이렇게, 이렇게 해놓고 보니까 또 그게 보이네요.
음, 어, 그러니까. 어이, 이거 탐나는데 나도 좀 주면 안 되나 이거.
이거 저번에 뭐 궁금하면 오백 원 말씀하셨던 것 같은데, 이거는 <laughs> 갖고 싶으면 오만 원입니다, 이거는.
<laughs> 오만 원. 아, 너무 비싼 거 아니야? <laughs> 우리끼리.
<laughs>
아, 그래서 자, 이제 차트를 한번 볼까? <clears throat> 아니, 실질적으로 지난 목요일 날, 어, 신호가 나왔어요. 그래갖고, 음, 음, 그렇지, 그렇지.
골프존이 그 스크린 골프 홀딩스 지주사라는 거잖아요.
응, 응, 그렇지. 그래서 이제 요 보면 지금 아주 과거를 보면 나랑 지금 방피디랑 약간 틀린 점이 있는데, 나는 사실은 직전 고점을 더 중요시 생각하는 거고, 어, 그런 면이 있어가지고 약간 다를 수 있는데, 하여튼 뭐 보면 지금 한 육천육백 원 선 돌파하면서 강력한, 어, 그 매수 신호가 나왔어. 우리 입장에서 봤을 때는. 그래갖고 지금 보면 <clears throat> 거래량도 확 늘어, 늘어났고, 그 다음에 지금 저 대양봉에, 어, 그런 모습을 보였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실질적으로 우리 그 divergence 지표 입장에서 봤을 땐 박스권 돌파한 이후에 전고점을 완벽하게 돌파했기 때문에 굉장히 의미 있는 신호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는데, 요거 이제 어떻게 보면 또 항상 얘기하지만 그 기업을 한번 살펴봐야겠지. 그래서 이제 기업을 보면 이 회사가 그냥 너무나 좋은 회사는 아니야. 너무나 좋은 회사는 아니지만 우리 지금 골프 알잖아. 이 뭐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그 우리 저 방 피디 골프 좀 치잖아.
네.
어? 뭐 어때?
네. 치기만 합니다. 어우, 이거 좋네요.
<laughs> 어, 그래서 매출액 지금 오히려 이런 게 별로 없을 거야 아마. 무슨 소리냐면 코로나인데도 불구하고 오히려 매출액 상승하고 수익률 더 좋아졌어요. 이게 게임주나 뭐 이런 데서 보여지는 행태인데, 이 골프존 같은 경우에는 지금 확실하게 오히려 코로나 수혜자라고 할 수가 있지. 이런 부분이 나타났고, 근데 그게 주가에 반영되느냐 보면 주봉이나 이런 걸 보면 주가에 반영된 모습은 별로 없다고. 지금 이게 코로나 이전 상태, 그전에는 계속 하락 추세였는데 이제 지금 상승 반전하고 있는 과정이거든. 그래서 전고점 돌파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야. 그래서 그 이제 일봉의 입장에서 봤을 때는 이제 이제 다시 한번 어, 상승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지금 보면 뭐 회사 자체는 뭐 우리 누누이 얘기하는 이제 일단은 성장성을 보면 성장성은 매출액 성장, 수익 성장 오히려 상승하고 있는 거 눈에서 볼 수가 있고 확인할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안정성, 부채 비율 칠십삼 퍼센트 뭐, 아, 양호하고, 유보율 이천 퍼센트 이건 뭐 망하지는 않을 회사고, 이제 다시 수익성이 담보되고 있기 때문에 큰 문제는 없다라고 볼 수 있는 거고, 그 다음에 또 수익성을 보면 이제 뭐 그동안에 계속 마이너스 형태를 취했기 때문에 어쩔 수 없는데, 이제는 지금 뭐 최근 분기별로 보면 육 퍼센트 이상 알오이가 육 퍼센트 이상 됐으니까 지금은 뭐 수익성, 성장성, 그 다음에 또 안정성 문제 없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주가가 드디어 움직이는 모습을 보이고 있으니까 음, 신호탄을 쐈 수 있, 쐈으니까 이제 한번 볼 필요는 있는데, 지금 방 피디 입장에서 봤을 때는 아직 긴가민가 할 거야 아마.
네, 양호하네요. 네. 신호탄을 쐈다는 얘기네.
요, 요, 어.
제가 저 보자마자 야, 저 꼬리 저, 저 어떻게 할까, 저거 잘라버릴까 <laughs> 그 생각하고 있거든요.
<laughs> 그래. 이, 어. <laughs> 어, 그렇지. 그럴 거야 아마. 이 거래량도 있고. 그래서 사- 실질적으로 기술적인 측면에서 봤을 때는 아직 시간이 좀 더 필요한 측면이지만, 일단은 고개를 내밀어서 우리가 이제 그 자산 배분이나 이런 입장에서 봤을 때는 일단은 관심은 가져야 된다. 한번 어, 일 차 매수는 들어갈 수 있는 그런 국면이라고 할 수 있지.
음. 자, 이 종목은 골프존 뉴딘 홀딩스.
예,
네, 골프존의 지주사.
그렇지.
네.
한번 어떻게 되는지 지켜보자고.
네, 한번 제가 이거 저도 한번 살짝 한번 발 담가보는, 월요일 되면은 살짝 한번 보겠습니다.
예. 음,
왜냐면 이 저는, 저는 이렇게 저는 어차피 이때 못 샀으니까 요 바닥 지지하는지 한-, 이게 살짝 올 것 같거든요, 느낌상.
음, 음,
예, 바닥 지지하는지 보면서 그때 제가 한번 들어가는 걸로 하고요. 이번엔 제가, 제가 사실 우연치 않게 저는 금요일 날 하나 매수를 했어요.
음,
매수를 했는데, 자, 엑셀부터 보겠습니다.
음.
자, 이번에 제가 하는, 예, 제가 금요일 날 매수한 종목인데, 제가 금요일 날 우연치 않게 매수했는데 알고 보니까 그게 <laughs> 그, 그 마켓컬리 그 주식이더라고요.
오, 어, 오,
무슨 주식이냐면 이씨에스라는 통신업종의 컨택센터, 제가
오. 아, 컨택센터라면 그건가? 저 고객 고객 관리하고 그런 건가?
그런 것도 같습니다.
음,
저도 사실 지금 아직 제가 이거에 대한 그 공부가 안 되는 상태에서, 저는 사실 단타도 치는 사람이라 <laughs> 단타 치려고 산 거거든요.
음.
그래서 단타 칠 때는 사실 이런 업종에 대해서 자세히 알고 이러진 않아요.
오, 그렇지.
다만 그건 있죠.
음,
차트를 한번 볼게요. 물론 예.
음,
물론 이제 이씨에스를 보면
음. 오,
예, 이 상한가 쳤습니다. 상한가를 쳤을 때가 왜냐면 이제 이, 저는 이제 항상 이런 걸 본다고 말씀드렸죠.
어, 음,
요, 여기가 이제 저항선이고 여기를 올라가는데 이때 엄청 급했어요.
음,
이게 갑자기 마켓컬리, 아, 나중에 알고 보니까 마켓컬리 뭐 팀장이 연말에 뭐 상장한 뭐 쿠팡의 영향을 받고 쿠팡도 하는데 우리는 못하냐, 우리도 새벽 배송이다, 뭐 이런 <laughs> 그런 느낌으로 얘기를 했는데 이때 분봉을 잠깐 보면, 자, 여기, 여기가 저항선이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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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그렇지. <laughs> 음,
여기를 이렇게 올라가는 모습 보더라고요. 이렇게 올라가다 내려가다 이게 엄청 급하게 올라갔었어요.
음,
그래서 저는 이럴 때 그냥 단타 치려고 바로 사버리거든요.
음,
근데 사기 전에 이때 이런 종목을 미리 알고 있었던 거죠. 그러니까 알고 있었던 거는 기업 분석을 잠깐 볼게요.
음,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제 종목은 봐야 돼. 매출액이 뭐 미약하나마 늘고 있고요.
음, 음.
영업이익 뭐 십구 년도에는 사실 줄었지만 어쨌든 점점 늘, 그 이후에 늘었고요. 그 다음에 뭐 부채 총, 이거는 부채 비율은, 예, 부채 비율도 오십 퍼센트도 안 되고, 무비율도, 예, 괜찮, 네, 팔, 팔, 알오이 팔 나오고, 어, 일단, 어, 일단 그렇죠.
어, 회사 내용은 굉장히 좋네. 음, 유보율도 좋고, 안정성 좋고, 음, 오일오로 십이 퍼센트 나오고,
일단, 일단 오케이.
음,
뭐, 하신 말씀 있으신가요?
어. 아니, 이게 보니까 이거 완전히 이것도 코로나 수혜주네. 어떻게 보면. 더 좋아지고 있잖아, 점점. 어, 이거 뭐, 이러- 어떻게 이런 거, 나한테도 기뜸 좀 해줘야지.
이게 너무 급했습니다. 제가 오줌 싸러 갈 시간도 없이, 아, 이런 말 하면 안 되는데. <laughs> 아, 제가 너무 급해가지고 이게 물 마실 시간도 없이, 예, 이거를 샀는데, 사실 이게 지금 상한가를 쳤거든요.
아,
상한가를 쳤는데 이거는 그냥 저는 이런 종목은 오히려 좀 겁나요. 이게 보면은 이 꼬리가 있죠.
음, 그러니까,
그럼 이거 예, 월요일 날 되면 저는 엄청 흔들릴 거라고 생각해요.
음,
그래서 저는 그냥 월요일 되면 적당한 수준에서 그냥 팔아야겠다 생각하고 있는데, 이게
음,
일봉, 예, 일 분 봉으로 볼게요. 상한가가 여기거든요. 상한가 친 이후에 바로 흔들려요.
음.
바로 물량이 풀립니다. 상한가 치고 나서 대기 물량이 삼십만 주가 있었는데 삼십만 주가 풀리면 또 무너집니다.
음. 음.
가만히 있었어요. 근데 또 올라가더라고요. 이거를 계속 했어요. 그래서 저는 요때 하나를 제가 느낀 게 하나 있었어요.
음.
이 상한가가 쳤는데 풀리고 쳤는데 풀리고 쳤는데 풀리잖아요. 제가 뭘 느꼈냐면 세 시 이십 분까지 기다리자. <laughs> 세 시 이십 분에는 못 푸니까 <laughs> 십구 분에 딱 상한가 치고선 그냥 그대로 가더라고요.
음.
예. 이게 십구 분 때 쳤던 거거든요. 십구 분 여기 지금 보이는 대로 <laughs> 십구 분 치고 나서 더 이상 흔들 수가 없는 거죠.
음.
근데 뭐 어쨌든 이거는 저는 단타의 개념이긴 하지만 단타라고 해더라도 그냥 사는 게 아니라 이거를 돌파했으니까 저는 사는 거고, 단타라고 하는 건 왜 하냐면 마켓컬리 때문에 단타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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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마켓컬리가 연말에 상장한다고 해, 하는데 지금 올라갔잖아요. 그리고 뭐 상장할지도 안 할지도 모르는 어떤 그런 거잖아요.
음.
얘랑 상관없는 거잖아요.
음.
그래서 아, 이런 거는 짧게 이십, 삼십 퍼센트 먹으면 thank you다. 일단 오늘 뭐 이번에도 먹은 게 꽤 십 퍼센트 이상 됐고, 또 이때 만약에 정말 운 좋게 뭐 상한가를 쳐주거나 이십 퍼센트 이상 상승해 준다면 뭐 제 입장에서는 삼십 퍼센트 이상 그냥 이틀 만에 먹는 거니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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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laughs> 그래서 이거는 어, 아, 이걸 추천해도 되나 싶긴 한데, 예, 뭐, 뭐 이런 종목을 이렇게 해도 매수를 한다라는 거를 네, 네, 말씀드립니다.
음, 음. 그런 차원에서, 교육 차원에서.
네.
근데 나는 솔직한 얘기로 교육 차원에서 얘기를 한다 그러면 이건 좀 더 들고 가야 된다고 생각해.
아, 그런가요? 그냥 월요일 날 보는 게 아니고요.
음, 음, 그렇지.
네.
이- 왜 그러냐면 첫째는 일단은 지금 그 뭐랄까 이슈가 나오고 나서 첫 번째야. 그리고 아까 연말이라고 했는데 연말까지 시간이 어마어마하게 많아. 그럼 주식이라는 건 어차피 이게 테마나 이런 식으로 이 뭐랄까 상승 추세를 타는 거는 이게 기대감이란 말이야. 근데 기대감이 많이 남았잖아.
음.
지금 만약에 흔들려, 흔들린다고 해도 오- 오히려 어떻게 보면 여기 이 앞에서 보는 것처럼 흔들린다고 그러면 계속 기회가 더 와. 이거는 짧게 볼 게 아니라 오히려 길게 봐야 된다고 난 생각해. 그래서 이제
저, 저, 저 산, 저 산처럼 보이는 요, 마- 요, 여기 정상, 요, 요, 최소한 요 정도는 봐야 된다, 뭐 이런 건가요?
음, 음. 그렇지, 그렇지. 예. 그 이상 올라갈 수도 있어. 어떻게 보면.
아, 그러니까 먼저 자르지 말고, 네.
이때, 이, 그렇지. 이때, 이때는 아무 그게 없었잖아. 뭐, 뭐, 뭐가 있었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하여튼 이, 이때하고 지금하고는 또 틀리다고. 그리고 핵심은 뭐냐면 쿠팡이 공모가보다 깨진다 그러면 얘기는 틀려지는데 공모가 위에서 논다 그러면 그 기대감은 계속 갈 거야. 그러니까 항상 뭔가가 있으면 그거에 대한 그 이 어떤 이슈가 있다 그러면 이슈에 대한 그 해석이 필요해.
아, 네네.
그래서 이제 지금 이 부분은 내 생각에는 쿠팡에 대한 부분이 예를 들어서 지금 뭐 그 시가총액이 백, 뭐 백조 원이라고 그러는데 뭐 그 백조 원이 올라간다 그러면 이건 더 올라갈 거라고.
음, 네.
그러니까 이슈를 바라보는 어떤 시각도 분명히 있어야 된다. 물론 이런 걸 쫓아다닐 필요는 없겠지만 이왕에 탔잖아.
네. 예, 저도 쫓아온 건 아닙니다.
<laughs> 어, 어, 그렇지.
아니, 재료가 저를 따라왔어요.
어, 그렇지, 그렇지.
<laughs> 아니, 제가 재료를 간 게 아니라
<laughs> 이건 <laughs> 어, 이런 건 상당히 이건 찬스 중에 찬스야.
얻어 걸렸는데, 얻어 걸린 거죠, 뭐 사실은 이런 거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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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왜냐면 물론 뭐 제가 이런 걸 좀 많이 하기는 해요. 이렇게 급격하게 올라가는 어떤 상승 종목을 포착해서 좀 단타를 많이 치기는 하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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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단, 당일 매매를 웬만하면 이걸 오버나이트를 하진 않아요.
음, 음, 음,
다음날 넘기진 않는데, 어, 얘는 왠지 갖고 가고 싶어요.
음, 음,
<laughs> 왠지, 왠지 나한테 그 전에 그 쿠팡, 쿠팡주 같은 경우 보면 동방 같은 종목은 한 육백 퍼센트 이상 저 그때 뭐 그런 사람도 있는데 약간 이제 그런 느낌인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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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도 왜냐면 이게
그러게. 그래서 이제 이렇게 흔들릴 수 있다고 여기, 여기도 보면 흔들리잖아. 이렇게 이 앞에서 보면 흔들리고 그 다음에 또 가잖아.
네, 네,
근데 사실 뭐 방 피디 얘기한 것처럼 여기 또 흔들릴 수 있어. 근데 내가 봤을 때는 이거, 이거에 흔들릴 필요는 없다. 이렇게 한번 잡힌 종목은 차라리 좀 밀고 가라. 어차피 뭐 이거 저 단타 종목이니까 크게, 에, 큰 비중으로 들어가진 않았을 테고, 그러면 이거는, 이거는 밀, 밀어붙일 필요가 있어.
네, 그렇습니다. 맞습니다.
어차피 어떻게 보면 그 이 복권을 산 건 아닌데 단타로 수익을 내려고 하긴, 하긴 한 건데 이게 지금 복권에 막 갑자기 맞은 거거든. 어떻게 보면.
예, 그렇죠. 예.
어, 수익률을 극대화시킬 필요가 있어요. 이럴 때는.
음,
그래서 이제 이거를 내 생각에는 뭐 물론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고점에 파는 게 훨씬 이익이, 이익처럼 보일 수 있는데 장기적으로 가면 내가 봤을 때는 더 큰 수익이 있다라는 측면에서 접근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내가 왜 이렇게까지 얘기를 하냐면 우리 보는 시청자분들 중에서도 혹시 뭐 이씨에스가 중요한 게 아니라 다른 종목의 이런 이슈 때문에 했다 그러면 이슈를 가지고 우리가 분, 저 판단하는 방법도 좀 생각을 해봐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무슨 소리냐면 뭐 마켓컬리가 됐든 뭐 어떻게 됐거나 쿠팡이잖아. 그러면 쿠팡을 기대한다 그러면 쿠팡이 떨어지는 걸 보고 그 다음에 매도해도 된다는 거지. 이걸 뭐 가지고 접근할 게 아니고.
음, 음. 그러니까 오늘 저 지금 하나 새로운 것도 배웠는데 쿠팡은 저 재료가 떨어진 거 아닌가 생각했는데 그게 아니라 쿠팡이 현재 그 주가가 오르거나 유지가 되고 있다면 재료는 계속 유지가 되는 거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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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요걸 구분할 줄 알아야 되는데 무슨 소리냐면 쿠팡이 우리가 이제 그러니까 쿠팡이 중요한 게 아니라 우리가 흔히 생각했을 때 가장 중요한 격언이 있어요. 이럴 때 써먹는 격언이 소문에 사서 뉴스에 팔아라. 그러면 쿠팡이 그 나스닥 상장한다 그랬을 때 나스닥을 상장하는 순간에 팔아야 되는 게 기본적으로 원칙은 맞아요. 근데 이게 기대 이상의 상승을 보였잖아. 그게 핵심이야. 한 삼십 조, 사십 조 정도로 될 줄 알았는데 거기서 따상이나 가면 다행이다. 따상이 육십 조란 말이야. 근데 이게 백 조를 갔단 말이야.
네.
그러면 이게 서프라이즈잖아.
그렇죠.
서프라이즈가 나왔기 때문에 이제 또 대응 방식은 달라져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서프라이즈가 아니었으면 파는 게 맞아. 결국은 하루짜리 이슈였어. 근데 서프라이즈가 나왔기 때문에 그 서프라이즈가 어떻게 되는지 확인해야 된다는 거야. 그러니까 뉴스를 그 받아들이는 방식이 다르다는 거야.
네.
예. 사실은 맞아. 그러니까 쿠팡이 상장하는 순간에 그, 그러니까 전날 팔아야 되는 게 맞아. 핵심은.
근데 그거를 음.
예.
저는 전날, 전전날이죠.
음.
오히려 샀네요, 그러면.
샀지. <laughs> 이거 뭐 얘기로 얘기한 대로 복권에 맞은 거야 지금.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논리적으로 따지자 그러면 야 이렇게까지 될지 몰랐는데 근데 이제 지금 이슈가 돼버렸어.
음.
그러니까 뒤늦게 뭐 무슨 마켓컬리가 나오는 거야. 예를 들어서 가격을 못 미쳐서 떨어졌으면 마켓컬리가 왜 나오겠냐고. 왜냐면 쿠팡이 대박을 쳤기 때문에 마켓컬리가 나오는 거거든. 그러니까 그 이슈를 가지고 어떻게 판단해야 되느냐가 그, 그 다음에 우리가 대응, 대응을 해야 되는 거니까 대응에 대한 관점은 다르다는 거지. 그래서 요거는 만약에 월요일날 흔들린다고 팔면 조금 아쉬울 것 같아. 나중에 지나고 나면. 요것도 한번 우리 잘 적어놨다가 나중에 한번 봐보자고. 공부에 좋은 재료일 것 같아.
아, 이거 저 아마, 아마 저, 저 성격상 떡볶이 두 개 보이면 이거 저 떡볶이라고 얘기하거든요.
<laughs> 떡볶이.
<laughs> 예, 떡볶이, 이거, 이거 파, 파란 거 파고, <laughs> 이거 이렇게 요리한다 생각하거든요. 이게, 이게 떡볶이 이런 식으로 보이면 저 바로 먹어야 돼요.
아, 예. 어.
저, 저 바로 먹어야, 먹어야 됩니다.
여, 여기서 그런 고점에서는 계란 탁 하고, 어?
예. 아, 그렇죠.
<laughs> 파송송 계란 탁인가?
예. 아, 예, 이렇게, 예, 이렇게 먹어야 됩니다.
이거 깨지는 거야?
떡볶이 두 개 보이면 바로 먹어야 돼요.
어, 그래요.
예. 그런 게 좀 성향이 있어가지고, 예, 뭐 이거는 사실 정답이 없는 것 같아요.
음,
왜냐면 어떨 때는 잘 팔았다, 어, 어떨 때는 괜히 팔았네, 어떨 때는 잘 팔았다.
음. 어, 그럼. 음, 음,
계속 이래서 예, 그냥 저는 다치지 않는 선에서, 예, 손에 덜 보는 선에서 그냥 움직이는 게 더 좋아서 일단은 뭐, 예, 이거는
음, 음. 두고 봅시다.
예, 추천 종목까지는 아닙니다. 예, 추천 종목까지는, 예, 추천 종목까지는 아니지만, 어, 단타 하시는 분들한테 한번 팁을 드려보고 싶어서, 예, 이거 한번 지금 저는 개인적으로 단타 팁, <laughs> 팁 드려봤습니다.
음, 추천 종목이라고 볼 수는 좀 없지. 음, 음, 음. 그럼 또 실질적으로 아까도 봤지만 내재 가치, 그러니까 기업 가치 자체도 뭐 그렇게 음, 깔려 있으니까.
예, 그건 베이스에 깔려, 깔려있는, 예, 깔려있는 상태의 종목만 저는 사실 단타를 치기 때문에, 뭐, 요즘 백 원주 유행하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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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백 원주 잘 안 건들거든요. 백 원주 치고 뭐 종목 좋은 게 없으니까요.
음. 그래서 그렇게 따지면 나도 하, 하나만 더 해볼까?
어, 좋죠.
그래서 어,
아니 뭐 시간 많으니까 더 해주셔도 됩니다.
어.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제 이왕에 그 방금 테마 얘기가 나와서 그런데, 응, 응.
아, 엘지상사. 와, 저도 이거 살까 말까 살까 말까 하다가 그냥.
이번에 엘엑스인가? 저 그 구본준 회장이 그 엘지하고 계열 분리해 갖고 나 계열 분리 이슈 때문에 이게 뜬 거야 실질적으로. 근데 이제 실질적으로 계열 분리가 이제 나가기 때문에 이제 그 지난 언제야 이게 금요일 날 상승을 한 건데, 그렇게 따지면 방금 전에 얘기한 것처럼 뉴스에 팔아라 그러면 이게 뉴스에 팔아야 되거든, 이를테면.
음. 네, 그러네.
근데 이제 내가 그러면 갑자기 이 얘기를 왜 꺼냈느냐, 이런 걸 보자는 거지. 이런 그 장기적인 어떻게 보면, 어?
그러네요. 네.
횡보대를 상향 돌파를 했거든. 근데 이제 중요한 거는 사실은 이런 것들은 쫓아가라는 소리는 아니고 이런 걸 본다는 거야.
네, 돌파.
그럼 지금 보면 어떻게 보면 바닥권에서 봤을 때는, 어? 상승을 했는데 월봉 안 보지만 한번 월봉 볼까? 그러면 이제 옛날 스타일로 가면 이제 인제 지금 그 어떻게 보면 요거는 하나의 그 급락 구간이었던 거고, 그 전에 보면 한 요 정도 선. 그러니까 이제 이제서야 뭐, 어, 평균 단가 정도 지금 온 거거든.
평균가가 아니에요.
그래서 이제 내가 이제 이 얘기는 왜 하는 거냐면, 이런 것도 그 회사의 주축, 이제 새로운 그 그룹사가 탄생을 한 거고, 거기에 이제 주축 회사라, 회사인 거지. 이런 것들이 이제 어떻게 되느냐. 이럴 때 이제 어떻게 보면 그 장기적인 안목에서 봤을 때는 한번 쫓아가 볼 필요가 있어요.
음, 장기적인 안목에서요, 보는 거죠.
근데 이제 장기적인 안목에서, 음, 위치가 높아.
네. 왜냐하면 주가 위치가 좀 중요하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돌파, 이거 자칫하면 잘못할 수도 있거든요.
음,
이렇게 이제 어 이거 횡보했고 돌파, 오랫동안 횡보한 상태에서 돌파하면은 되게 좋은데, 예, 위치가 중요한 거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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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치가. 음, 음.
그러니까
만약에 여기 지금 만 오천 원에서 돌파한 거라 그러면 이거 무조건 가야지.
어, 그러면 그러면 예, 달러빚을 내서라도 가죠.
무조건 쫓아가야지. 응, 맞아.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얘기하고자 하는 부분이 있는데, 지금 그래서 내가 이제 이 얘기를 꺼내는 이유는 뭐냐면, 우리가 그러니까 그 공부에 한 거야.
이거는
그러니까 이제 지금 봐봐. 여기, 여기서 보면, 여기 지금 만 칠천 원을 돌파한 거라 그러면 이건 무조건 쫓아가야 되는 거야.
그렇죠.
예, 이건 무조건 쫓아가야 되는데, 여기는 지금 얘기가 좀 틀리긴 해요. 이렇게 보면 이, 이 구간이거든. 이 구간을 지금 돌파하는 거거든. 근데 이슈가 뭐가 있느냐? 이게 그냥 엘지그룹에 포함되어 있는 게 아니고 엘엑스라고 이제 새, 새로운 그룹의 이제 주력 계열사로 나오는 거지. 그러니까 이제 깃발을 다시 꽂은 거야, 어떻게 보면.
음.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다. 그래서 이제 요런 것도 지금 우리가 주사위 채널 입장에서 봤을 때는 앞으로 무수하게 많이 나올 어떤 그런 모양새들인데, 바닥권에서 보는 것과 조금 올라가, 그러니까 이제 이거는 뭐 고점이라고 볼 수는 없어. 고점이라고 볼 수는 없고 중간 단계라고 할 수 있는데, 이 부분을 돌파하는 부분이야. 근데 나는 지금 여기다 의미 부여를 하는 건 뭐냐면, 새로운 그룹사로 새 출발을 하는 그런 거라는 거지.
그런 차원에서 여기서는 한번, 어, 일정 부분, 어, 자산의 아주 일부분은 한번 뭐 베팅을 해보는 것도 괜찮다.
네.
근데 방금 전에 우리가 얘기한 대로 이거하고는 수준이 다르다. 여기하고 이 바닥권에서 나오는 매수 포인트하고는 수준이 다르다.
음, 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어. 그래서 공부 차원에서 내가 또 한번 얘기해보는 거야.
네. 일단, 네.
포착이 돼서.
추천 종목 두 가지. 제가 추천하는 종목을 빼겠습니다. 그냥 팁만 드린 거니까.
<laughs> 아, 이것도 추천이라기보다는 <laughs> 한번 보자는 거야.
아, 이, 아, 아, 엘지상사도 빼겠습니다.
<laughs> 예, 어, 응, 어, 공부.
엘지상사 이씨에스는 빼, 빼겠습니다. 그러면은 골프존 뉴딜, 뉴딘이죠.
뉴딘. 응.
골프존 뉴딘, 참 이름도 어려워요. 골프존 뉴딘 홀딩스라는 종목을 이제 추천 종목으로 음.
응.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네. 뭐 이런 식으로 저희가 매수하는 종목을 사실 저희가 이제 실시간으로 하면 좀 좋기는 해요. 좋긴 한데 저희가 저희 여건상 또 그럴 수가 없어서 현재는 나중에는 물론 당연히 실시간으로 저희가 종목에 대해서 라이브로 진행하는 경우 그, 그런 것도 좀 염두에 두고 있는데 계획을 하고 있는데 지금은 이제 일단은 저희가 주 일 회 만나서 이제 컨텐츠 찍고 있잖아요. 촬영을 하고 있잖아요. 이제 이런 식으로라도 저희가 매수한 종목 혹은 이제 유망 종목 등을 저희가 이제 이런 식으로 추천하는 방식으로.
음. 그렇지. 투자자 입장에선 사실 그래서 종목이 뭔데? 이게 이제 핵심 질문이니까.
그 제가 그 사실 이제 저 제가 매수할 때 저희 측근에 있는 사람, 저, 사람이 꼭 저한테 물어보는 경우가 있어요. 뭐 살 때 좀 얘기해 달라고.
음. 음.
근데 희한하게 제가 사면 사고 얘기해 주잖아요. 그러면은 저보다 싸게 사요. <laughs> 무슨 말이냐면 제가 돌파한 시점의 가격보다 저는 그, 제가 그때 딱 그냥 사버리는데 그 친구는 한 발짝 늦잖아요.
음. 음.
그 한 발짝 늦는 동안 조정이 있는 거죠. 조정이 있으니까 저보다 싸게 사는 거예요. 그 나중에 이익 실현하는 그 순간에도 보면 저보다 수익 구간이 좀 더 높은 경우도 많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저희가 지금 추천했다고 해서 늦은 게 아니라는 거를 지금 말씀드리는 그런 부분이에요.
음.
왜냐면 조정이 있을 수도 있고, 물론 뭐 장이 좋아서 활활 날아가는 경우가 있을 수 있는데, 예, 뭐 충분히 뭐 이게 장기적인 측면에서 보면 앞으로 상승할 여력이 생겼다, 뭐 이런 거니까요.
음.
네, 그러면 이번 컨텐츠 이거 이렇게 마치는 걸로 하고, 저 다음에 또 다음 뭐 다른 종목이 있으면 또 그때 추천을 해드리는 걸로 그렇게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음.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수고 많았습니다.
네.